자, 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날씨가 추워요. 봄이 오긴 오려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날짜 2월 25일 토요일 하남 스타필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일단 정확히는 25일, 26일 이틀간 한국 타미야 미니카 페스티벌. 저는 또 지난번 고양 스타필드 때처럼 스텝으로, 그리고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해요. 25일 오늘은 미니카 유튜브의 최고봉이시죠, 투스타와 함께하는 미니카 페스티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니카 유튜브 개설한 지 2년, 그리고 이제 1000을 넘은 새싹 유튜브라고 하면은 싹은 났나. 투스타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5년 넘게, 그리고 지금 8만 유튜버십니다. 한국 타미야가 이제 콜라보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부럽습니다. 오늘 처음이죠. 한국 타미야에서 유튜버와 콜라보로, 저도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 한국 타미야가 이만큼 유튜브에 신경을 쓰고 있구나, 반갑죠. 자, 어쨌든 도착하는 대로 한번 준비를 해보고, 오늘은 어떤 또 재밌는 일이 추억으로 남을지, 아우 눈부셔, 기대를 하면서 현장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투스타님은 오셔가지고 사인해 주시고 나는 오자마자 일하고 있고. 자, 지금 보시면 투스타님 등장하셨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뭐 하십니까?
일합니다.
아, 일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아, 그러지 마세요. <laughs> 어떠세요?
아, 일단 왜냐면 제가 오늘 4시에 일어났어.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방금 와가지고 피곤한 상태인데 약간 그런 건 있어요.
예.
지금까지 제가 한 대회들은 트랙 깔 때부터 시끌벅적했거든요.
예. 예.
지금 너무 진지합니다.
아.
제가 어떤 분위기를 맞춰야 될지, 제가 뭘 도와드려야 될지. 아니, 제가 가만히 서 있는 이유가 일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예. <laughs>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다들 진지하시고 하니까 원래 이런 분위기인가요?
아, 한국 타미야 된 원래 이래요.
원래 이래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뭘 하지를 못하겠습니다.
이거 <laughs> 투스타님 막 <laughs> 되게 초조해 보이세요.
테이프라도 내가 잘못 붙이면 큰일 날 것 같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테이프 뜯은 거 아까 계속 손으로 만지작만지작 하고 있습니다. 네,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네.
똑같은 레이아웃에 두 개. 재밌겠다. 예. 달리고 있는, 오케이. 아, 여기는 잘 가는데 <laughs> 같은 레이아웃에서 이거 새 거랑 헌 거의 차이가 있나 봐요. 다른 레이아웃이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완주.
오늘 이곳에서 하남 스타필드와 함께하는 타미야 코리아 미니카 페스티벌, 이제 곧 레이스가 시작이 될 예정이고요.
15일 토요일, 오늘은요 유튜브 채널 투스타님과 함께하는 페스티벌이 펼쳐질 예정이고요. 이쪽에는 또 스토어다 보니까 판매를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은 11시 연습주행. 자, 재밌을 것 같아요.
트랙이 두 군데입니다. 하나는 여기서 출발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여기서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자, 오늘 또 먼 길로 오신 우리 늑대 사장님.
그렇기 때문에 줄을 서실 때 연습주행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11시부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와, 오늘 잘 굴려요.
잘할 수 있어? 잘 보관하셔서 피해가 없도록 잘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잘할 수 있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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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와. 자, 이거는 오, 색깔이 틀리다.
우리 클럽 레이스 게 이렇게
아, 오늘 왠지 재밌을 것 같습니다. 고향 때랑 비슷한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자, 현재 연습주행 진행하고 있고요. 오, 트랜스포머 로디머스인가? 와, 야야, 쟤 뭐야? 차가 날 피해. 현재 투스타 룰의 차들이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한타 공제도 이번에 나와 있었는데 롤러 무제한, 하지만 베어링 이런 거 안 되고 플레이트 튜닝이 안 됩니다. 아, 이제 검차, 투스타님이 직접 검차를 하고 계십니다.
이거 혹시 자신의 정치색을 이렇게 미니카로 드러낸 그런 거 아닙니까?
네, 파란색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빨간색 화이팅! 와, 되게 이쁘다 트랜스포머. 여기. 와, 저 속도가 나온다는 거.
온라인 접수하셨더라도 여기서 엔트리 카드 받으셔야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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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아, 좋아, 좋아. 잘 달리고 있어요. 와.
자, 이제 연습 시간 20분 남았고요.
아니, 뭐야, 이 차.
아라 어디 갔어요?
에? 아라?
아라 어디?
아라는 오늘 뭐야, 저 오늘 삼촌 일하는 날이라 아라가 밖에 못 왔어요. 집에 자고 있어요. 자, 현재 완주율이 올라갔어요. 그만큼 차들이 안정적인 속도를 뽑고 있습니다. 아까 초반에는 속도가 빨랐었는데 이제는 속도를 조금 포기하고 안정적으로 이게 돌리고 있습니다.
미니카 레이스를 이제 곧 시작할 거고요.
이제 연습주행 끝났고요. 오늘 한국 타미야 그 콜라보 이벤트 레이스 시작합니다.
필요하시거나 또는 각 팀을 약간 앞쪽으로 오셔서 소리를 좀 저기 여기서부터 세 대씩 저쪽에서 네, 좀 놔주시고요. 차량을 놓으신 분은 바깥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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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39 70 39 64.
<laughs> 와, 멋있다.
아, 오늘 멋진 차량 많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미니카 유튜버.
어?
예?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미니카 유저 여러분들. 투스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방효준이라고 합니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면서 꿈을 꿨던 게 미니카 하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알게 하자였는데 이렇게 타미야랑 같이 콜라보 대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타미야 측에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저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대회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연습주행 다들 잘들 하셨나요? 오늘 내가 1등 할 것 같다. 자, 애기들 있는데 가위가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자, 선물 드릴게요. 자, 거기 칠성킷 한 개만 주시겠어요? 예. 있어? 그래도 갖고 가. 삼촌이 한 개 더 줄게. 자, 진짜 한 개만 더 물어볼게요. 내가 오늘 진짜 꼴등할 것 같다. 자, 지금 손 드신 분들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대회 시작할게요.
자, 선수분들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럼 오늘 레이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분들, 자, 화이팅입니다.
자, 선수분들 switch on. 자, 시그널 주목 출발.
자, 출발합니다. 네, 출발합니다. 자, 미니카 유명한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절대 빠르다고 이기는 게 아닙니다. 끝까지 자기 트랙에서 완주를 해야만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선수분들 자기 차량 정비 잘 하시고, 자, 세대가 출발해서 1등을 가리는 레이스.
자,
자, 레이스가 진행되고 있지. 내가 트랙에서 자, 세대 잘 출발했고요.
준비하시고 시그널 주목 갑니다.
자, 각 트랙에서 이제 1번들이
출발했습니다. 자, 잘 들어가고 있고, 잘 간다, 잘 간다.
네,
라스트.
자, 마지막입니다.
이대로 무사히 들어오는가? 과연 골인 축하드려요.
자, 조심해서 가주시고요.
자, 1번이세요.
선수분들, 자, 지금부터 열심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2번이십니다. 와, 3번이세요. 자, 선수분들 switch on. 시그널 주목 출발. 이야, 빠르다. 1번, 2번, 마지막 3번이세요.
1번 차량, 1번 누가 1번 출발하셨나요?
자, switch on 하시고 트랙 조심하시고 다리 잡으시고 시그널 보시고 출발.
자, 우리 선수분들, 자, 몇 번째?
제로 골인 축하드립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이제 벌써 세 번을 다
정말 여러 지역에서 많이 오셨던데 세 번만 굴리고 세 번 다 떨어져서 집에 가기 조금 아쉽잖아요. 진 것도 서러운데 패자 부활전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다 지신 분들만 나와가지고.
와. 아.
자, 1번 출발했고,
출발! 자, 아, 기관차 마지막에 배신을 했어요. 라스트 꼬리 축하. 자, 예선전은 끝났고 이제 본선 남았는데 본선을 위한 레이아웃 교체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트랙이 이제 본선전이 치러질 대형 트랙으로 두 개 트랙이 합쳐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바퀴 돌고 있고요. 좋네요. 자, 먼저 네, 통과했고요. 네, 우리 선수분들 잘 챙겨서 주행을
너의 양심을 속이지 마. 확실해? 꿀비 다 드릴게요. 자, 친구들, 애기 친구들한테는 다 드릴게요. 이 삼촌이 쏜다. 어? 네.
우와.
자, 그러면은 본선전 이제 곧 시작할 것 같으니까 준비들 다들 열심히 해주시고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스타 페스티벌 시작합니다.
도장 받으신 거 저희가
아, 본선 시작합니다.
지금부터는 본선전 아시죠? 한 번, 세 번의 기회 그런 거 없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1등만이 살아남는 가혹한 본선전이 진행이 됩니다. 자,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부터 본선전 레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선 시작합니다.
선수분들. 자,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첫 번째 바퀴 갑니다. 자, 역시 치열합니다.
자, 1번이십니다. 2번이세요.
네, 도장 하나라도 받으신 분.
자, 화이팅. 그대로 switch on. 여러분들 시그널 주목.
자, 출발합니다.
출발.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첫 번째 바퀴 돌고요. 네.
와, 장난 아닌데? 와, 장난 아니네. 축하드려요. 자, 다음 세 분. 자, 1번이십니다. 2번이십니다. 자, 3번이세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미니카를
Switch on. 자, 시그널 주목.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not fucking likely.
<laughs> 자, 3000번. Switch on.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출발.
자, 첫 번째 바퀴 돌고 있습니다.
4, 5, 2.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자, 쉴 틈 없어요. 바로 시작한대요. 나 물만 마시고. 시그널 주목.
자, 첫 번째 바퀴.
출발. 본선 2차전.
자, 지금 현재 2번 출발 차량이 약간 앞서
시그널 주목.
자, 첫 번째 바퀴 갑니다.
출발. 자, 선수분들 자리 잡으시고 switch on.
네,
시그널 주목.
자, 출발합니다. 첫 번째 바퀴 갑니다. 자, 들어옵니다. 네, 1번 차량입니다.
선수분들 자리 잡으시고 switch on. 시그널 주목.
자, 시작합니다.
우와,
2번 차량. 그 마지막 바퀴입니다. 자, 마지막 바퀴입니다. 마지막 먼저 한번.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축하합니다.
네, 자, 차량.
자, 이탈 아쉽습니다. 자, 끝까지 완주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제 3위 결정전인가요? 파이터는 처음 보는 거라 가지고 내일은 가위바위보 할 건데 애기한테 선택권을 줄지, 애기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데. 아니, 먼저 고르세요. 어디 가실 거예요? 자, 스위치 on! 자, 시그널 주목! 오오오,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시그널 주목! 자, 출발했습니다. 자, 세대 아직은 아무도 이탈을 안 하고 있고요. RPM 코리아 스페셜 이탈, 그리고 핑크 미니카가 지금 선두로 올라왔습니다. 핑크 미니카. 자, 두 번째 바퀴 들어갔고요. 핑크 미니카 계속 가고 있습니다. 남자의 색깔 핑크. 자, 언덕 잘 넘고요. 다행입니다. 비틀비틀 걸었지만 그래도 다시 코스인을 하면서 마지막 바퀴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이탈 안 하면은 최종 3위 입상을 하게 됩니다. 핑크, 핑크, 핑크 그대로 골이 납니다. 3위 확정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1, 2위 결정전이니까 가위바위보에서 골라라고요. 나중에 삐지기 없습니다. 각오 한번 말해줘. 김소율 선수 각오가 없다고 하는데 진짜 없어? 무념무상? 오케이, 알겠어. 자, 각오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기를 어떻게 밟고 일어설지?
밟고 싶진 않은데 아들 선물 꼭 챙겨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들 선물 챙겨간다고 합니다. 스위치 on! 시그널 주목! 출발합니다. 자, 오우, 우리 김소율 선수 보니까 엄청 빠르거든요, 지금. 하지만 기도가 1, 2위 결정전답게 엄청난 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검정색 차량이 지금 조금 더 앞서고 있고요. 하지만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속도입니다. 자, 가고 있고요. 언덕도 잘 넘었고. 자, 따라갑니다. 자, 두 번째 바퀴 시작했고요. 자, 기도, 기도, 기도. 여기서부터는 기도가 답이야. 자, 기도. 자, 1번 김소율 선수 우승했습니다. 무념무상이라고 하는데 너무 좋아하네. 자, 축하드립니다. 1등 축하드리고 2등도 축하드립니다. 오늘 대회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투스타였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